너무 좋은 선수들이 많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어쨌든 누군가는 돌파를 하고 누군가는 어쨌든 그런 선수들에게 좀 자신감을 끼워줄 수 있는 그런 플레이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일단은 브라질 선수들이 강한 건 알지만 또 저도 저희 팀을 믿고 저희 국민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는 부분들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잘하는 부분들 그리고 자신감 있게 더 할 수 있었던 부분들이 컸던 것 같아요. 그게 저희가 경기 결과에서는 아쉽지만 어쨌든 어린 선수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선수들도 자신 있게 결국엔 마지막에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고 저희 대표팀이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너무 좋은 자신감과 미래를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브라질전에서 가장 위력적인 슛 두 방 보여준 게 황의찬 선수였거든요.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던 브라질전이었습니다.
어떤 거에 대해서?
출전을 못해서 그 마음가짐이 좀 어떠셨는지, 선수들이랑 어떤 얘기를 나누셨는지.
일단 1차전을 목표로 일단 소집을 하기 전쯤에 조금의 부상이 있었고 당연히 1차전을 목표를 준비를 하고 훈련을 다시 시작을 했었는데 거기서 다시 부상이 조금 있었던 부분이어서 이제 1차전을 결장을 했었는데 일단 선수들이 이제 바깥 이제 벤치에서 경기를 보면서 벤치 선수들하고 같이 정말 목 터져라 다 같이 응원하면서 이제 보면서 서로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지를 생각을 많이 했고 1차전이 끝나고도 당연히 아쉬움이 컸지만 2차전이 끝나고는 너무 저희가 1차전도 그랬고 2차전도 너무 잘하고 결과가 잘 안 따라오다 보니까 심적으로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도움이 되지 못했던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고 정말 2차전이 끝나고는 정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올 정도로 그날 하루 동안 거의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 그냥 생각하면 또 눈물이 나고 그럴 정도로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래서 두 번째 경기가 끝나고는 정말 많이 말씀드렸지만 제 몸이 어떻게 되더라도 정말 뛰고 싶고 그래서 감독님한테 옵션을 드리고 싶었어요. 빨리 제가 경기 시간은 제가 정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다 낫고 이제 감독님이 경기 출전만 결정을 하실 수 있도록만 준비를 하고 싶었고 그렇게 다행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치료가 빨리 돼서 경기장에 다시 나갈 수 있었던 부분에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어요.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네, 재밌는 분위기. 네.
2차전의 아쉬움이 아마도 이제 3차전에서 모든 걸 쏟아부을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됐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감동적이고요.
예.
2차전 끝나고 실제로 저도 취재하면서 들었는데
네베스 선수랑
네.
굉장히 많이 울었다고 하죠.
조제사 선수 그리고 마테우스 선수 다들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잘했다고 얘기를 해줬고 또 그렇게 유니폼 바꾸면서 결국에는 제 첫 월드컵 데뷔전 골 넣었던 그런 유니폼은 없지만 어쨌든 같이 팀 동료들하고 같이 그렇게 월드컵이라는 큰 무대에서 같이 할 수 있었던 부분에 있어서 너무 기쁘고 저 또한 또 그 경기에서 또 저희 팀 선수들 앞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거에 있어서 또 자랑스럽고 너무 기뻤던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포르투갈전 결승골 넣고 이제 웃통을 벗어가지고 셔츠를
감사합니다.